두두 여기 보세요. 엘사 공주님. 두두두두. 오늘은 두두랑 양수리 집에 가는 날이에요. 오늘 두두와 저의 하루를 보여드리겠습니다. 제가 공연이 없는 날 주로 두두랑 시간을 보내는데요. 두두는 지금 정지화면이 아니고요. 빨리 가자고 바들바들 떨고 있어요. 가자 두두. 양수리 집 가는 길에 애견 카페가 있어서 애견 카페 가서 두두를 일단 실컷 뛰어놀게 해줄 예정입니다. 갈까? 두두 갈까? 정지 화면인 줄. 중이. 두두 앉아봐. 앉아. 옳지. 아이고. 아이고. 아이, 사진 잘 찍네. 두두야. 두두? 두두? 두두, 여기 보세요. 엘사 공주님. 화났다? 아이고. 두두 앉아. 두두. 싫은가 봐요. 가자. 뛰어, 뛰어, 뛰어.
아, 맞다, 맞다. 아이고, 이뻐. 푸딩.
뛰어, 뛰어. 아, 신나, 신나, 신나. 이 강아지들을 위한 텐트 같은 것도 있고요. 포토존. 아이고! 찰칵, 찰칵, 찰칵. 옳지. 아이, 잘했다. 뛰어. 시설이 되게 깨끗해요.
이렇게. 뛰어, 뛰어, 뛰어. 두두 뛰어. 아, 신나. 아이고, 땅 파고 신났다, 신났어. 아이고, 신나. 아이고, 신나, 아이고, 신나. 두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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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두. <laughs> 두두야, 기다려. 두두, 이리 와봐. 두두, 입에다 뭐 묻히고 다니는 거야, 이거. 가을 남자. 가을 남자라면 입에 낙엽 하나는 기본이죠. 아름다운 시골길. 아, 예쁘다. 저희 집 산view예요. Mountain view. 요즘에 많이 못 와서 나무가 <laughs> 죽었어요, 거의. 응? 이 정도. 씻고 키워주고 1과 3분의 2컵 정도. 물은 다른 때보다 조금 적게 해줄 거예요. 왜냐하면 콩나물에서도 물이 나오기 때문에. 혼자 먹을 거니까.
아, 콧물이. 올리고당 살짝. 양념장 끝. 조그마한 후라이팬. 한 스푼 후추 조금. 고명 완성. 2번 구운 감태 이태입니다. 감태 그냥 먹어도 너무 맛있겠죠? 바다 향기. 감태 6장. 이런 걸 또 봉할 때 유용한 슬링기가 있어요. 뭐야? 오! 밥이 다 됐나? 오, 밥이 다 되고 있나 봐요. 빨리 따뜻해져라. 다 먹었어요? 다 먹었어요? 헉, 벌써 다 먹었어? 응? 두두, 벌써 다 먹었어? 별미, 콩나물밥, 감태, 그리고 달래장입니다. 두두 너 뭐하니? 머리야 그게 뭐야? 왜 화가 그렇게 났어? 자, 이제 먹어볼게요.
미친 맛 감태. 먹고 싶어요? 먹고 싶어? 먹어본 적도 없잖아. 네가 감태를 알아? 음, 음, 음. 누가 엄청 올라가네? 발자국 남아서. 살림할 때 좋은 바이카사의 폴딩 박스. 아, 이것저것 너무 많다. 파네톤 진호.
제가 좋았어. 이렇게 해야겠다. 오케이, 좋았어. 자, 이렇게 이제 이동이 쉬워졌습니다. 좋았어. 이렇게 나뭇잎은 딸랑 6개밖에 안 남았지만 제발 부탁이야. 잘 커줘. 넷플릭스를 볼까?
What am I sitting on? Whose are they?
Not mine.
Well, get them out of here. What's wrong with you?
Yeah.
Yeah. You can't touch them. They're your underwear.
Jenna, a word?
We'll try to be more careful, okay? It's just that I'm taking a literature class at the new school, and I have to finish it for the first session tomorrow.
I didn't know you were taking a class. That's so cool. Knock, knock. Who's there? Ross Geller's lunch.
Knock knock. Who's there?
Ross Geller's lunch who?
아직 마당이 흙이라서. 일단 핫도그 반. 소금을 살짝 쳐줄게요. 소금을 버터를 구워서 버터를 둘러서 잘 구운 머스터드랑 핫도그 relish.
저녁 한 끼도 완성. 자, 이렇게 핫도그랑 구운 감태. 아까 먹어보고 너무 맛있어서 한 봉지를 윗집 언니한테 선물로 드리려고. 자, 두두야 앞장서. 올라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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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라가자. 띵동. 핫도그 배달 왔습니다. 찍고 있었어.
응, 어머 이거 뭐야?
언니 얼굴 안 찍을게요.
안 돼, 안 돼.
<laughs> 언니 안 찍을게. 아, 잠깐. 어디? 아, 차린 건 없는데 잠깐 접시를 너무 정말 큰 거 같았어. 자. 약간 감성 브이로그 스타일.
감성 스타일.
감성 브이로그.
감성 브이로그.
은박지 음식.
내가 좀 뺄까? 좀 뺄게.
아니요, 좋아요. 아니, 그냥 이제 어차피 이게 더 자연스럽다며.
아니, 얘도 어차피 얘도. 그러니까 더 잘 어울려.
너무 예쁘게 세팅하는 것보다.
맞아.
너 자는 거 아니잖아. 눈 뜨고 있는 거 다 알아. 너 눈 뜨고 있는 거 다 알아. 눈 뜨고 우리 얘기 엿듣는 거 다 알아. 두두.
귀는 움직이는데 지금?
두두야? 밥 줄까? 배고파? 밥 줄까?
어머.
어이구.
밥 줘야겠는데? 밥도 먹나 근데?
사료요.
아, 사실.
뉴스트. 오늘 하루 이렇게 잘 마무리하겠습니다. 다음 화에 또 만나요. No.